매일매일 지치고 힘든 당신 혼자서 끙끙 앓지 마세요. 혹시 치매 환자분을 돌보느라 내 몸과 마음을 돌볼 시간조차 없으셨나요? 대한민국 보건복지부에서 가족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장기요양 가족휴가제를 마련했어요. 이젠 잠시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장기요양 가족휴가제, 이게 무슨 꿀이득? 누가 이용하나요? 치매를 앓고 계신 어르신 장기요양 등급 15등급, 인지지원 등급의 보호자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어요. 얼마나 쉬나요? 단기 보호 연간 최대 11일. 어르신을 전문기관에 맡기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세요. 종일 방문 요양 연간 최대 22회. 요양보호사님이 집으로 찾아와 12시간 동안 어르신을 돌봐드려요. 어떻게 신청하나요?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서 장기요양기관 찾기 메뉴를 이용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으로 전화해서 물어봐도 친절하게 알려준답니다. 이제 지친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시간, 장기요양 가족휴가제로 행복을 되찾으세요. 다음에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꿀팁, 재밌고 유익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